보도 내용이 정확하진 않는데 한 명을 기피한 게 아니고 4명을 기피했다는 거예요.
아, 그래요? 5명 중에 4명을?
그러면 이걸 어떻게 해야 됩니까? 위원 징계를 안 받겠다는 뜻으로 지금 보이는데.
그 위원장으로 위촉된 분, 그분이 이제 얼마 전에 검찰개혁위원회 그 여당 측 위원들하고 한 검찰개혁 한 어떤 세미나에서 윤 총장의 어떤 이런 것들 정치중립 의무가 위반이다라는 취지의 발언을 하셨다는 거예요.
네.
근데 이제 공개적으로 그 발언한 건데 그게 공교롭게도 이번에 징계 사유에 들어가 있잖아요.
네.
그러면은 사실은 이미 재판부가 예단을 미리 대외적으로 공포한 거나 마찬가지인데 그게 공정하냐는 어떤 윤 총장의 논거가 전혀 억지스럽진 않거든요.
중징계 결정 나올 가능성이 지금 상대적으로 굉장히 높다고 봐야죠. 다만 이게 확정되느냐의 문제가 남아있는 거죠. 확정 여부는 법원에서 판가름 나는 거라서 장기전으로 봐야 됩니다.
결국 법원으로 넘어가네요.
네.
결국 법원으로 넘어가네요.
정치적으로 해결하거나 누군가 이것을 다른 결단으로 문제를 해결하려는 의지들이 양쪽에 전혀 없어요.
이런 거 또 벌어지면 너무 큰 낭비라서 이거 뭐 어떻게 막을 방법 없습니까? 법적으로, 절차적으로 이런 거를 뭘 잘한다고?
인사를 잘해야죠. 인사를 잘해야죠. <laughs>
이재익의 시사특공대.
이재익의 시사특공대. 시사특공대.
네.
자, 우리 박지훈 변호사님한테 요거 한번 개요부터 들어보겠습니다.
네. 네.
오늘 아침에 10시 반부터 진행되다가 아까 기사 속보 보니까 한 1시간 정도 또 멈췄다가 다시 시작한다 그러는데 지금 법무부 과천이죠.
맞습니다.
과천의 법무부에서 지금 윤석열 총장에 대한 징계위원회 진행 중입니다.
네.
이 과정은 어떻게 됩니까?
비공개로 원래 진행을 하도록 돼 있습니다.
네.
공무원 징계령에 따르면. 근데 지금 보도가 좀 많이 돼버렸어요. 위원장 등등 직무대리 등등. 그래서 뭐 저도 좀 말씀을 드리면 정한중 외국어대학교 전 로스쿨 교수하고 안진 전남대 교수하고 또 검사 2명이 이제 심재철 그리고 그 신성식
네. 네.
신성식 반부패 부장.
반부부장 두 사람이 갖고 이용구 차관이 갖고 원래 7명 중에 추미애 장관은 청구권자에 빠지고 6명이 위원이 돼야 되는데 1명은 참석을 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네.
5명이 참석했기 때문에 3명의 이제 의견이 이제 통일이 된다면 그거대로 이제 의결이 될 것입니다.
3대3 나올 일은 없겠네요.
3대 2가 되겠죠.
5명이니까.
이제 무조건 상황상 5명이.
네, 5명이니까.
근데 지금 그 과정에서 10시 40분에 시작을 했는데 이제 윤석열 총장은 참석하지 않았고요.
네.
윤석열 총장의 대리인들이 참석을 했는데 기피 신청 얘기를 계속했습니다. 특히 이제 못하겠다 이 사람들한테 뭐 이용구 차관 등등 비롯해서 지금 보니까 신성식 반부패 부장 빼고는 다 신청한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논란이 되니까 좀 중단을 하면서 신청서를 내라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고 14시에 밥 먹고 다시 재개가 될 예정입니다.
네. 그 신청서는 기피 신청서.
예, 아마 내려면 지금 5명 중에 한 3, 4명을 다 낼 것 같아요.
아하. 그 받아들여지면 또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네요.
근데 이게 규정 어떻게 돼 있냐면 과반 출석에 출석에 과반. 네.
과반 출석에
제적 과반의 출석에.
예.
제적 과반에 출석 과반.
예. 그 지금 5명 와 있잖아요.
네.
3명이 이제 동의를 해야 됩니다.
오케이.
그렇게 될 수가 없어 보이거든요. 그리고 또 지금 보도 내용이 정확하진 않는데 한 명을 기피한 게 아니고 4명을 기피했다는 거예요.
아, 그래요? 5명 중에 4명을?
그러면 이걸 어떻게 해야 됩니까? 위원 징계를 안 받겠다는 뜻으로 지금 보이는데 어쨌든 간에 법적으로 하려 그러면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 한 명 할 때는 다 나머지 4명이 심사를 하고요.
네.
또 한 명 할 때 나머지 4명 이렇게 막 이상하게 희한한 게
이 희한하네요. <laughs> A를 B, C, D, B, C, D, E가 검사하고 B를 A, C, D, E, D가 검사하고.
사실은 기피 대상이 법상으로는 친척이나 뭐 이런 것, 친족 관계 이런 게 있어야 되는데 뭐 관계가 사실 없어 보이는데 그 성향이 그렇다고 하면 법조인이면 다 지금 다 걸리죠.
뭐 정치 성향?
제가 만약 그런다 해도 안 된다 그럴걸요?
알겠습니다. 박준 변호사 힘들죠. 한 얘기 지금까지 한 얘기가 있는데.
근데 이제 형사재판 관련해서 이 징계 절차를 형소법을 준용하고로 되어 있잖아요.
<laughs> 네.
그러면은 형사재판에서 기피 신청을 했는데 인용되는 이유를 한번 찾아보시면은 0.1% 안
어떻게 됩니까?
그렇죠.
될걸요. 제가 지금
거의 없어요.
아, 안 받아들이는군요, 보통은.
그 정확한 수치는 말씀 못 드리는데 한 1%, 2%를 넘지 못해요. 대부분 이제 반영이 안 된다는 거죠. 왜냐하면 불공정할 염려라는 것은 내가 특정 정치적인 성향이 있어도 나는 절차에 입각해서 어떤 법률가로서 또는 교수로서의 신분상 지위에 맞게 공정하게 하겠다라는 건데 보이지 않는 불공정성을 입증하는 게 사실상 어렵다.
네.
그렇죠.
그래서
요 문제는 어떻게 보세요, 김준우 변호사님?
그렇죠. 이제 좀 어쨌든 절차적인 흠결을 자꾸 내기 위해서 윤 총장 측에서 좀 무리하게 공격을 하는 듯한 인상을 저는 받고 있고요.
네.
다만 이제 징계위원회 징계위원들 입장에서는 어쨌든 이게 분명히 이후에 어떤 결정과 어떤 과정을 거치든 간에 법적 쟁송을 윤석열 총장 측에서 다툴 거기 때문에 최대한 하자 없이 가기 위해 최선의 만전을 기할 수밖에 없지 않을까라고 보여집니다.
네.
그러다 보면 자연스럽게 좀 시간이 예상과 달리 좀 더 소요될 개연성이 크다라고 보여집니다.
지난번에도 미뤄질 거라고 예상하셨잖아요.
지난번 저는 미뤄질 거라고는 하지 않았고 내일 결정 안 된다.
뭐라고 했죠, 그때? 아, 내일은 안 된다?
네, 내일 결정 안 된다. 이거저거 따지다 보면 못한다라는 거고. 근데 회의가 미뤄졌잖아요. 근데 지금 문제는 그렇죠. 6가지 징계 사유를 청구를 했단 말이죠.
네.
그럼 징계 결정문에 이게 경징계면 모르겠는데 무조건 법정에서 이 결정 이후에 하자가 있다고 다툴 거기 때문에 6가지 징계 사유에 대해서 하나하나 심리해가지고 뭔가 정해는 외관에 갖춰야 된다는 고민을 할 수 있거든요.
글쎄요.
징계위원분들이.
고민은 하겠죠.
예, 그러다 보면 조금 한 호흡 쉴 수도 있고 오늘 또 증인도 3명 있잖아요.
근데 이제 네.
3명 다 하고 나면 시간이 뭐 하여튼 그런 부분이
근데 뭐 그럴
박준
좀 있죠.
가능성을 배제를 못
변호사님, 예.
네.
하겠죠. 다음 기회를 또 잡아가지고.
네.
근데 지금 이 난리가 납니다. 우리나라가 지금 더더군다나 그 징계 대상자가 검찰의 수장입니다.
정말 난리예요.
또 그럼 징계위원들 또 수사하면 어떡합니까? 알아냈으니까.
이 사안들 한 6가지 되는데 몇 개 사안을 우리가 한번 같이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네.
광고 듣고 돌아와서 우리 손정혜 변호사님한테부터 시작해서 일단은 판사 사찰 얘기부터 먼저 시작을 해보죠. 이재익 시사특공대 광고 듣고 돌아올게요.
예전에 그 다른 저희 코너에서 이 가덕도 공항 관련해 가지고 이제 얘기를 하다가 가덕도 근처에 사시는 굉장히 좀 사투리 심하게 쓰시는 분이 요즘 계속 하루에 몇 개씩 문자 보내는 분이 있습니다. 가덕도 특공대원인데 손정혜 변호사 이제 오늘 급하게 출연하셨는데 손 변호사님 맛 정확하시던데 예. 아이고 아니면 아이고 맞으면 맞고 이렇게 <laughs> 보내주셨습니다.
잘하시네요.
낚시하는 분 맞으시죠?
어떻게 아세요?
네, 반갑습니다. 정말 열혈 애청자신가 봐요.
정말 열혈 애청자예요.
감사합니다.
매일 하루에 몇 개씩
정확하게 아시네요. 예.
네.
보냅니다. 그래요. 이렇게 아니면 아니고 기면 기고 아니면 아니다 라는 손정혜 변호사한테 물어보겠습니다. 두 가지인데 일단 이 판사 사찰 의혹에 대해서는 지난번에도 한번 얘기를 한 적이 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손정혜 변호사님의 생각은 안 물어보겠고, 그러니까 문제는 있지만 이것이 뭐 검찰총장들에서 끌어내릴 정도의 심각한 문제인가에 대해서 의문점이 있다. 이 정도 말씀이셨죠?
네.
대략. 자 그러면 다른 얘기. 이 전국 법관 대표가 며칠 전에 열렸는데 여기서 우리는 의견 내지 않겠다라고 봐야 되는 거죠.
난 너무 잘하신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이거를 가장 반대하는 사람들이 행정법원 판사님들이라는 거예요. 내가 판결문 쓸 수 있는데 법관 전체에서 이거 잘못됐다 하면 나는 거기에 귀속돼 버리잖아.
아.
그러니까 나의 독립성이 침해된다고 보는 사람들이 이거는 의견을 내지 않으셨으면 좋겠다. 우리가 검토하겠다.
음.
내가 검토할 수도 있는데.
음.
그런 판사님들의 판단이 맞죠. 이거는 법관의 독립성을 지켜주기 위한 조치인 거예요. 이게 별 문제가 없어서 의견을 내지 않았다라기보다는 이게 우리 식구들한테 어차피 최종적으로 우리가 결론을 내려줘야 되잖아요.
아하. 네.
행정법원 갔다가 고등법원 갔다 대법원 갔다 다 판사들이 판단을 해야 되는데 미리 선입견과 예단을 주지 않을 법관의 의무가 있거든요. 근데 미리 의견을 발표해 놓으면 담당 재판부는 아, 대다수 판사들이 의견을 냈는데 거기에 기속이 돼버리니까 할 수 없는 것이고, 특히 워낙 지금 이런 사태가 아니었다면 의견을 낼 수도 있었을 거예요.
음. 음. 음.
근데 워낙 정치권에서 이걸 너무 주목하고 있기 때문에 정치적 이용 가능성은 뭐 당연하다.
음.
네.
그렇다면
아쉬운 점은 있으나 그래도 합리적인 선택을 한 것 같아요.
지금 이 전국 법관 대표회의에서 우리는 의견을 내지 않겠다 하고 유보한 이 상황 자체가 지금 열리고 있는 징계위원회에 이쪽이든 저쪽이든 영향 미칠 확률은 별로 없어 보이는 거죠.
이거를 주장한다 한들 매우 투명하고 어떻게 보면은 색깔이 없는 결론이잖아요. 이걸 윤 총장이 활용한다고 하더라도 설득의 기능이 미비하고 이 법무부 장관 쪽에서도 뭐 징계위원들도 마찬가지고.
반대쪽에서도 마찬가지로. 네. 이게 이제 방송에서 선생님 말은 우리는 노코멘트다 이거잖아요, 그렇죠?
근데 연예인들은 스캔들 할 때 노코멘트면 동의의 의미잖아요.
지금 예. 그렇죠.
<laughs> 그건 좀 다른 얘기고.
<laughs> 아 그러네. 듣고 보니까 방송에서 노코멘트라고 하는 건 굉장히 의혹을 받기 위해 증폭시킬 수 있는 건데.
<laughs> 네, 증폭시킬 수 있는 그런 거죠. 그 지난번에 먼저 하시죠.
저는 그래도 뭐 동감을 하지만 뭐 언론에서는 발표를 안 했으니까 왠지 그 판사 사찰이 괜찮은 것이다, 판사 사찰 아니다, 사찰이 아니다 이렇게 보도됐는데 그 부분은 지금 손전혜 변호사 말처럼 아닙니다. 절대 그런 건 아니에요.
그렇죠. 네.
안에서 격렬한 토의가 있었던 걸로 보이고 안건이 수차례 올라갔는데 뭐 이런 이유 때문에 아마 이 입장 표명을 하지 않는 걸로 보이는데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안이 사안인 만큼 뭐 그 부분 이해합니다.
어허.
똑같은 사안이 취소소송이 지금 본안 소송에 올라가 있기 때문에 부담스러운 측면이 있지만 그래도 가타부타 얘기를 했었어야 되지 않을까.
아, 그렇게 보세요?
저는 뭐 그 사찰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건 상당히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거는 그거 자체가 사법부 독립을 상당히 침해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했었어야 되지 않나 이런 좀 생각도
박지훈 변호사님. 오케이. 알겠습니다.
문제가
좀 다른 두 개.
듭니다.
없을 수 없죠. 왜냐하면 분석 자료 중에 주관이 없다, 뭐 존재감이 없다,
네. 아니 존재감이 없다 이거는
판사에 대해서.
실명이 딱 적혀 있으면 그 판사 입장에서는 이건 <laughs>
저는 딴 걸 뭘 존재감 없다는 소리 들으면 미쳐버릴 것 같아요.
아, 박지훈 변호사는 존재감이 너무 있어서 문제예요.
<laughs> 예, 곤란한 문건이죠.
존재감을 조금 줄여요.
곤란한 문건이에요.
줄여야 되고 김준우 변호사님은 항상 균형 잡힌 시각을 또 우리에게 전해주신 분이기 때문에 좀 사람들의 균형성에 대해서 의문을 갖고 있는 김태현 변호사 얘기부터 먼저 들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전화 연결할 건데 참 이것도 보면 연달아 2초 만에 온 문자 2초 차이로 조상은 대원은 아유 오늘 김태현 변호사 안 나오니까 너무 좋네요. 아유 그 따지고 막 이런 얘기하고 목소리 듣기 싫은데라고 보낸 반면 5566 대원 아 이거 너무 방송이 편파적이라 청취를 중단합니다. 그래도 SBS는 지상파 중에서 가장 공평하다고 생각했는데 김태현 변호사를 빼다니 라고 또 그리워하는 문자가 3초 동안에 연달아 나와 있습니다. 전화를 한번 연결해 보겠습니다. 이런 우레포 하신 분들이 있어요. 파리대왕님은 아 이거 마취 중에 진담 나오는데 <laughs> 얘기도 있고 이영희 대원은 김태현 변호사 또 오늘 전화 연결되면 자신감 만렙이겠네요 했는데 변호사님 연결돼 있습니까?
네.
좀 막 <laughs> 지금 맛이 안 풀린 거예요? 괜찮아요?
아, 네, 제가 그죠. 우리 예전 이상 시인의 그 의식의 흐름 있잖아요.
이상신 의식의 이름.
그거 의식의 흐름, 그냥 그거예요 지금. 의식의 흐름.
알겠습니다. 그럼 뭐
반 몽롱한 상태에서 내가 무슨 말 하는지 몰라요 지금.
취중 진담은 아니, 지금 우리 엔지니어분 콘솔 지금 마이크에 손 올리고 계시거든요.
아,
여차하면 저 내려보낼 거예요. 왜냐하면 제가 이 비슷한 상황 때문에 컬투쇼 그때 연출하다가 제가 징계를 한번 세게 먹은 적이 있어요.
아 예. 예. 예.
그래서 굉장히 굉장히 지금 제가 쫑긋하고 듣고 있다가 바로 제가 손 들면 내려버리시는 거예요.
아, 정말요? 예. 예. 아니요, 몽롱하고 배도 아파요 지금. 물도 못 먹어가지고 12시간째. 어우.
이야, 그런데도 방송을 위해 지금 전화 통화를 한다.
아, 그럼요. 제가 사실 오늘 저기 센터에서 일찍 끝난다고 그래가지고 택시를 타거나 대리운전을 해서 가려고 그랬거든요.
알겠습니다. 네. 네네.
아, 근데 뭐 계속 시간이 늘어져가지고 제가 예, 못 갔죠. 아, 죄송해요.
알겠습니다.
예.
지금 우리 이제 얘기하고 있는 게 다 당연히 이런 얘기를 할 거라고 추측하셨듯이 법무부에서 열리고 있는 이제 검찰총장 징계위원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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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금 여기 중론은 아마 오늘 뭐 결과 내고 이러기에는 절차상으로는 상당히 빠듯해 보인다. 물이 있어 보인다.
아, 오늘 결과 안 나오는 거죠. 오늘 결과 무조건 안 나와요. 예. 아, 예.
그러면 뭐 언제든 2차든 3차든 나온다면 어떻게 보십니까?
아, 그렇죠. 아니, 기본적으로 지금 현재 상황이 어떻게 되는지 제가 모르겠는데 업데이트가 안 돼서 이미 저 징계위원회 기피나 이런 부분들에 대해 가지고 절차의 문제를 좀 다투고 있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그러니까 그게 이제 확정이 돼야 되고, 그죠? 그리고 그 다음에 증인 신청했을 때 지금 저 증인을 받아줄 것이냐 안 받아줄 것이냐 논의가 있어야 되고.
네.
근데 이제 윤 총장이 신청한 6명 중에서 누구야 거기 누구죠? 이성윤 지검장, 한동수 감찰부 이 사람들은 채택돼도 안 나올 건데 유혁 감찰관 같은 사람들 오늘 갔다는 거잖아요.
네.
채택된 바로 증인신문 하려고.
네네네. 증인으로 갔어요.
근데 그 증인신문이라는 게 뭐 15분 만에 끝나는 것도 아니고 양측 반대신문까지 하면 제가 봤을 때 한 사람당 1시간을 할 거거든요.
네.
그러면은 오늘 무슨 야간으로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오늘 결과 안 나오죠. 제가 봤을 때는. 저는 오늘 실체적으로 이 증인신문 자체가 오늘 진행될지도 좀 의문인데, 왜냐하면 기피 신청에 대한 그 문제들이 아주 녹록한 문제는 아니에요.
좀 더 봐야 된다. 그래요?
예, 그러니까 기피 신청을 사실은 대부분 안 받아주죠. 법원에서도 받아주는 일이 없어.
그 얘기는 아까 우리 손정혜 변호사도 얘기 짚었습니다. 네.
예, 절대 안 받아주고 거의 없는데, 왜냐하면 기피의 사유가 재판이 불공정하게 될 거라는 객관적인 사정인데, 주관적인 사정이 많지만 객관적인 사정이 딱 나오는 게 없잖아요, 사실.
알겠습니다.
그래서 받아주진 않는데, 문제는 아마 윤 총장이 드는 얘기는 뭐냐면, 오늘 혹시 심재철 검찰국장이 들어갔나요?
증인으로?
네.
네, 들어갔다고 합니다.
네, 그러니까 심재철 검찰국장 들어오면, 아니 당신이 판사 문건을 제보한 사람인데, 에?
네.
검사가 재판하겠다는 거잖아, 이렇게 얘기할 거거든요. 근데 사실 일선 재판에서는 검찰이 재판하는 경우는 없으니까 그런 부분들의 논의도 좀 있을 거고, 지금 오전에 제가 보니까 그 위원장으로 위촉된 분, 그분이 이제 얼마 전에 검찰개혁위원회 그 여당 측 위원들하고 한 검찰개혁 한 어떤 세미나에서 윤 총장의 어떤 이런 것들 정치중립 의무가 위반이다라는 취지의 발언을 하셨다는 거예요.
네. 네.
근데 이제 공개적으로 그 발언한 건데 그게 공교롭게도 이번에 징계 사유에 들어가 있잖아요.
네.
그러면은 사실은 이미 재판부가 예단을 미리 대외적으로 공포한 거나 마찬가지인데, 그게 공정하냐는 어떤 윤 총장의 논거가 전혀 억지스럽진 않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사실 격론이 펼쳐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리고 뭐 신성식 저기 누구야, 그 반부패 강력부장도 들어갔죠.
반부패 부장. 네.
들어갔어요.
아니 그 사람 채널A 감찰방해 의혹 그 징계 사유 중에 그거 하나인데 그 사람 거기에 관련돼 있는 사람이라고 알려져 있잖아요, 지금. 한동훈 검사장 그 KBS 오보와 관련해서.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피 신청 안 받아들여질 거라는 거 아니에요, 결과적으로는.
그래서
예, 논의는 있겠지만.
그러니까 근데 그게 이제 대부분 안 받아주고 이제 기피 신청하면 기피된 사람들 빼고 나머지 사람들을 투표하는 거거든요.
네.
근데 그렇더라도 윤 총장 측의 논거가 전혀 되도 않은 논거, 저 사람 나랑 사이 안 좋으니까 안 돼, 뭐 이런 게 아니기 때문에 그 논의 과정에서 조금 상당한 진통이 있을 거라는 거죠, 저는.
알겠습니다. 이거 빨리 이것만 여쭤보고 전화를 끊어야 될 것 같아요. 그 H 검사님 얘기 좀 해보겠습니다.
네.
이 <laughs> 윤 총장에 대한 네, 징계 신청 사유 중에 하나인데 채널A 사건 관련해서 대검 감찰부가 이 H 검사장 감찰에 착수하자 윤 총장이 아 그건 하지 마, 감찰 중단시켰다는 거 아니에요?
네, H 검사장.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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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기 측근이라고.
그거 뭐 녹취록한 거 말씀이신 거죠?
네네네네.
그거는 통비법 위반의 소지가 크죠.
아, 통신법 위반 소지가 크다.
왜냐면 사실은 쉽게 생각하면 아니면 똑같은 검찰인데 뭐 저기서 수사 기록한 거 여기서 감찰 쓸 수도 있고 그 안에서 보는 게 뭔 상관이야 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점점 지금 법원에서도 이런 어떤 그 절차라든지 이런 것들 되게 중요시 여긴단 말이에요.
네.
압수수색하고 할 때도.
네.
근데 제 한동수 감찰부장이 저 중앙형사 1부장에서 가져올 때는 그 가져오는 과정에서도 진통이 있었다고 하는데 어쨌든 가져온 건 한동훈 검사장 관련 감찰에 쓰겠다 그러고 한동훈 검사장 관련 통화 내용을 가져온 거란 말이에요.
네.
근데 그걸 전용해서 윤 총장 징계에 갖다 썼다고.
다른 건에 갖다 썼다.
징계 대상자는 윤석열, 한동훈이 아니고 그리고 한동훈의 감찰과 징계에 썼으면 문제는 없어요. 근데 윤석열에 썼다라는 거거든. 윤석열 총장에. 이거는 기존의 대법원 판례를 봐도 이거는 통비법 위반의 소지가 크고 그래서 지금 제가 알기로는 검찰에서도 법원에서 그런 부분을 제동을 거니까 예를 들어서 한동훈에 대한 그 수사 기록에 있는 거를 가지고 가져와서 예를 들어서 같은 검찰 내지만 윤석열에 대한 수석의 증거로 쓰려고 하면 별도로 영장을 받아간다는 거예요.
네.
요새 검찰 수사 실무가.
절차는 그렇겠죠, 상식적으로. 예, 예, 예.
왜냐면 법원에서 그런 부분에 제동을 많이 거니까.
네.
근데 뭐 박은정 검찰관 한동수 감찰을 그냥 막 가져가가지고 써버렸더라고. 통비법 위반의 소지가 있는 거죠.
알겠습니다. 저 마치 이제 저 편안하게 깨시고 오늘 좀 편히 취하시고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네. 네. 아니, 오늘 제가 없어가지고 박지훈 변호사가 아주 그냥 너무 편하게 했겠는데, 나 이거 받아들일 수가 없는데.
아, 그러니까 다음에 조금 제가 발언 시간 더 드릴게요.
오늘 방송, 제가 오늘 방송 무효야, 이건.
불편해요.
이건 무효야, 이건.
무효다. <laughs> 알겠습니다.
네.
이거 봐, 또 절차적 정당성 또 주장하네요.
절차적 정당성 확보가 안 돼 있어, 이거.
예.
이거는, 네.
많은 분들이 이런 상황에서 출연료가 나가나고 물어보는데 제가 답해드릴게요.
아니,
출연료 나가고 마취 수당이라는 게 있어요, 저희가.
예. 아, 마취수당.
<laughs> 마취 수당 있어요.
아, 좋습니다.
그거 얹어서 드릴게요, 제가.
마취수당. 예. 예, 알겠습니다.
<laughs>
이건 오늘 좀 불공정 방송, 이거. 이거 무효.
알겠습니다.
예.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네, 편히 쉬시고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다음 주엔 꼭 갈게요. 죄송해요.
아이고, 알겠습니다. 들으면서 많은 우리 청취자분들이 다음에도 약간 마취를 하고 나오면 어떨까요? 라고 오늘 더 차분하고 듣기 딱 좋다 이런 말들이 많습니다.
오히려 말이 좋다.
저 지금 이 김태현 변호사 같은 경우에는 우리 박은정 현재 법무부 감찰 담당관이 이 통신비밀보호법 위반 소지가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어떻게 보십니까?
네, 위반 소지가 있다라는 얘기를 부인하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소지가 있다.
어느 정도냐가 문제죠. 위반이냐 아니냐.
그렇죠. 근데 이제 별건 수사 이제 그 말씀하신 대로 재판에서는 그런데 감찰 내부 감찰과 관련해 가지고 이게 지금 형사소송처럼 뭐 이렇게 하는 과정이 아닌데 그 위법 수집 뭐 증거 배제 법칙을 그렇게 깐깐하게 다 적용시키느냐에 대해서 저는 다소 의문이 있거든요.
어떻게 보세요? 네. 네.
그러니까 행정적인 처벌 뭐 징계와 관련했을 때 형사처벌 수준이 아니더라도 징계를 받을 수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그 뭐 몇 가지 절차 부분에서 물론 검사징계법이 형사소송법을 준용하고 있다고 하는 부분이 조금 걸리긴 해요. 근데 일반적인 징계에 있어서는 사실 그 부분까지 이제 막 따지지는 않거든요.
네.
예를 들어 뭐 위법하게 수집한 증거를 민사소송에서 불법행위 있을 때 이 입증 자료로 쓸 수 있듯이 그래서 경계에 있는 부분이어가지고 조금 다소 문제가 될 수 있을 것 같고 그러니까 의문이 있을 수 있을 것 같고 두 번째는 뭐냐면 이 6가지 중에 하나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 사유를 그냥 징계 사유에서 빼버릴 수도 있어요.
그러면 나머지 5개 정도 가지고 윤 총장을 내려오게 할 수 있을까요?
아니 뭐 그거는 또 다른 건이지만
나머지 5개 사유 가지고?
이게 이제 일반 형사 절차에서는 다 심리를 합니다.
그분은 네. 네.
유무죄를 다 가리는데 징계는 조금 다른 부분이 있어요.
네.
그 징계 사유 하나만으로 해임이나 뭐 중앙 결정이 가능하다라고 위원 간에 어떤 그런 게 다수결이 형성이 되면 굳이 다른 것들을 다 심리할 필요는 사실 없습니다.
그건 가능하죠.
6가지 지금 징계 혐의가 지금 대상이 되는데 뭐 6가지 다 심리도 할 수 있겠죠. 심의도 할 수도 있겠지만 또 증인도 지금 두어 명 나온다고 했기 때문에 할 수 있겠지만 뭐 저는 이게 정상적으로 다음으로 갈 수도 있고 뭐 그러지만 아마 위원장이나 위원장 직무대리가 결정을 좀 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요거에 대해서.
야밤에 뭐 못한다는 규정은 없으니까 밤에도 할 수 있고 해가지고 심의는 마치고 그리고 의결해가지고 해임 관련돼서 어떤 결정, 아 죄송합니다. <laughs> 징계 관련해서 결정 <laughs> 아니요, 아니 예측이 아니고 아니 제 말
야, 이 너무 그거를 예측한 걸 막 이 일부러 해임 얘기 꺼낸 것 같은데.
아니 근데 지난주에도 해임이라고 하셨고
잘못했고 말 잘못했고
아, 참 이렇게 하지 마요.
김태현 변호사님도 해임이라고 했어요. 해임하겠죠라고 했죠.
제가 말을 잘못했고 하여튼 이게 시간이 끌어지면 기일을 또 언제 잡을지도 문제고 또 기일이 끌어지고 끌어지면 또 여론 지형도 또 어떻게 될지 모르고 또 제가 아까 말하다 말았던 부분인데 그 대상자가 수사권과 기소권을 모두 갖고 있는 수장인 검찰총장입니다.
알았어. 오케이. 네.
그러니까 봤잖아요. 자신을 조사하니까 그 감찰하던 사람 압수수색해버렸어요. 그리고 그 사람들 서울고검 지금 조사받게 생겼어요. 한동수 감찰부장. 그런 일이 사실은 일어나지 말라는 법이 없는 거거든요. 그래서 계속 끌게 되면 이런 식으로 계속 절차적 정당성 문제 제기해가지고 시간이 끌어지고 끌어지면 그런 어떤 징계위원회가 형해화될 가능성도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위원장 정한중 교수입니다. 아마 판단을 해서 최대한 빨리 오늘 중으로 저는 결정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요.
예.
저는 지난주에 회의를 연기하면서 오늘로 잡은 이유가 금요일까지 회의를 할 수 있다는 가능성을 열어둔 거 아니냐라는
네, 오늘.
아, 하루 정도?
추측이 있는 거거든요.
예, 뭐 그럴 수는 있겠죠.
목요일이니까
예.
예.
이 시기는 어떻게 보세요, 손 변호사님은?
결정만 바로 나오기 쉽지 않아 보이기는 해요. 왜냐하면 벌써 오후인데 이제 기피 결정한다는 거는 증인 체부 결정을 해야 되고 실체 심리에 들어가야 되는 부분이라서 양이 방대하다. 그리고 만약에 증인 일부가 안 나왔어. 그러면 재소환, 소환해달라고 요청, 그러니까 소환해서 출석할 의무가 없어요.
네.
강제로 소환시킬 방법은 없어요.
그렇죠.
하지만 한 번 더 할 수 있는 기회를 달라고 요구를 했을 경우 그 부분이 좀 난점인 거죠. 그럼 내일이라도 한번 다시 해보자.
좀 궁금한 게 지금 예를 들면 윤석열 검찰총장이 임기 초기가 아니잖아요.
뭐 다음 주라도 해보자.
네.
지금 그런 상황에서 이렇게 징계위원회에서 아까 뭐 해임이라고 했는데 이제 아직은 모릅니다만 뭐 이렇게 얘기가 나오면 중징계가 나온다 해도 난 이 결과 못 받아들이겠다 하고 다시 이 신청하고 이러면 또 그게 또 길어지잖아요.
해임 아니에요. 징계 얘기를 잘못했습니다.
기간이.
행정소송이 진행되는 거죠.
행정소송이 돼버리니까.
똑같은 지금 가처분 신청하고 본안소송이 됩니다.
지금 양쪽이 징계 결정과 관련해서 행정소송에서 쓸 수 있는 사유를 만들고 수집하고 기록하고 있는
그렇죠.
그러게요.
거예요.
그 자료를 만드는 작업이에요, 지금.
이러면 이제 뭐 국민들 입장에서 보면은 지금 말하자면 검찰의 수장과 이 법무부가 여기에 지금 함몰돼서 이 행정적인 에너지와 인력을 뭐 낭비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낭비하고 있는 상황인데 어찌됐든 간에 이거는 어느 쪽에서 봐도 옳지 않은 일 아닙니까 상황이? 어떻게 보세요?
어느 쪽이 아니죠. 한쪽이 옳지 않죠.
아무튼 신속하게 결정이 났으면 좋겠어요.
<laughs> 네.
예를 들면 오늘 안
예.
<laughs> 네.
돼서 그럼 다음 주에 한다. 그럼 일주일 내내 또 이야기해야 되는 문제인
네.
일주일 내도록 하고 또 뭐 또 끝 막
거죠.
그러니까 집중 심리 방식이고 어차피 그 검사 두 분이나 차관분이야 이 일을 전업으로 하시는 분이고 나머지 외부위원 세 분 중에 오늘 출석하신 두 분이 교수님이고 지금 뭐 거의 방학 때 아니겠습니까?
꼬투리 잡아서 교수님들이니까.
요즘 뭐 해외 학회도 없잖아요.
<laughs> 아니 뭐 연구하는 중요한 연구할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예.
시급한 연구 과제가 있을 수도 있잖아요.
금토일에 집중적으로 여러 차례 회의를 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보거든요. 그냥 예, 그러니까 빨리 하려고 하는 고민이 있을 거예요.
그렇죠.
여러 가지로.
저는 뭐 그래 그게 이제 빨리 끝내야 된다는 거지 당일에 사실을 마무리 짓기는 쉽진 않아요.
예.
지금 일정상으로는.
근데 법무부에서 어느 누구도 누리지 못한 절차적 권리를 보장하겠다고 이미 선언을 했기 때문에 사실은 이것저것 필요하면 너무 부당하지 않으면 또 해줘야 되거든요.
그렇죠. 네.
징계위원들이 이미 나왔잖아요. 절차적 권리 보장 확실히 해주겠다. 그 부분을 지켜야 되는 거죠.
그래서 그게 이제 1주, 2주로 늘어지느냐, 하루 이틀로 늘어지느냐 그 차이 같은데 한다 해도 연속해서 계속 진행하지 않을까.
네네.
우리 형사소송에도 집중심리제라고 있습니다.
그렇죠.
집중 심리제.
그냥 쭉 해버립니다. 그냥 쭉 해서 심리를 끝내버릴 수 있는 상황이 그런 것들을 아마 조금 묘미를 좀 발휘하지 않을까. 예, 그렇게 또 해야지만이 좀 국론 분열을 좀 최대한 줄일 수 있다 생각이 듭니다.
산이만큼. 박지훈 변호사는 뭐 이미 여러 차례 이 징계위원회의 결과에 대해서 예상을 뭐 예상 이미 했어요.
아, 모릅니다. 모릅니다. 저는 모릅니다. 예. 아, 모릅니다.
말실수처럼 비슷하게 해가지고 했는데 손정혜 변호사님 의견도 궁금합니다. 어떻게 보세요?
중징계 결정 나올 가능성이 지금 상대적으로 굉장히 높다고 봐야죠. 다만 이게 확정되느냐의 문제가 남아있는 거죠. 확정 여부는 법원에서 판가름 나는 거라서 장기전으로 봐야 됩니다.
결국 법원으로 넘어가네요.
네.
결국 법원으로 넘어가네요.
정치적으로 해결하거나 누군가 이것을 다른 결단으로 문제를 해결하려는 의지들이 양쪽에 전혀 없어요. 강대강으로 가면 뭐 법원 판사님들이 결정해줘야 되죠.
이거 앞으로 이런 일이 이제 이 사건 자체만은 초유의 일인데 저도 처음 보거든요. 이제 검찰총장과 법무부 장관 이렇게 붙은 거는 이런 거 또 벌어지면 너무 큰 낭비라서 이거 뭐 어떻게 막을 방법 없습니까? 법적으로 절차적으로 이런 거를 뭘 잘한다고?
인사를 잘해야죠. 인사를 잘해야죠. <laughs>
잠깐만, 그럼 인사권 다시 문재인 대통령인데요.
아니 뭐 잘 알아들으시겠죠.
차라리
이야, 오늘
<laughs>
예.
발언 너무 센 거 던지신 거 아니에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괜찮아요?
아니요, 괜찮습니다.
법을 개정해야 될 것 같아요. 이 검사 징계를 검찰 조직 내부에서 하지 않고 완전히 독립된 시민위원회라든가.
어떻게? 네, 제가 그 생각을 했었어요.
아니면 공무원 인사위원회라든지 뭐 그런
예.
제가 우리 앞에 했던 아이템
지금 그것 때문에
독립적인.
때문에라도
불공정하다고 문제 제기가 되는 거죠. 시민들의 입에서는 검사 조직들이 징계를 하는 것도 이상한 것 같고 또 검사님들 입장에서는 법무부에서 하니까 이상하고.
그럴 수도 있고요. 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저
끝났어.
10초.
이번 주까지 마지막인 정혜윤 PD님 고생하셨다고 한 말씀만.
이 스텝 친화적인 게스트라니.
진짜요? 몰랐어요.
고생하셨어요, 정혜연 PD님.
아, 대단합니다.
감사합니다.
세 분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